아, 이제 진짜 상자 얼마 안 남았을 것 같거든요. 남은 템 여섯 개. 오! 잠깐만, 내가 넘겼는데 여러분들 방금 보석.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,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 홀라 홀릿입니다. 와, 여러분들 메가 상자가 돌아온 클래식 브롤 이벤트가 드디어 끝이 납니다. 어, 지금 클래식 이벤트 남은 기간이 하루도 채 안 남았는데 제가 그 오지게 현질해서 메가 상자 뽑던 부계정들 말고 본계정으로는 이번에 완벽하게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해서 메가 상자 총 열세 개를 모아놨거든요. 아, 근데 이거 제가 토큰을 딱 네 개 놓쳐가지고 메가 상자 한 개를 놓쳤는데 이번 이벤트 기간 동안 무과금으로 플레이하셨을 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스타 토큰을 전부 다 모으셨다면 정확히 메가 상자 열네 개가 되더라고요. 어 그리고 뭐 상점에 무료 메가 상자 뿌려준 것도 있고 하니까 이 절대군주 리코 하이퍼차지 스킨은 모든 유저분들이 무조건 얻을 수 있게 해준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참고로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공식 채널에 공지가 하나 올라왔거든요. 이번에 클래식 브롤 이벤트는 종료됐지만 메가 상자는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이번엔 반짝 돌아오고 다시 아예 없어지는 줄 알았는데 어, 얘네가 지금 메가 상자는 언젠가 돌아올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뭐 가끔씩 진행되는 커뮤니티 이벤트 같은 데서 메가 상자 얻을 수 있게 또 뿌려줄 것 같기 때문에 이번에 메가 상자 많이 못 얻어서 아쉬우셨던 분들은 다음에 메가 상자가 돌아오는 이벤트들을 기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게다가 이번 클래식 이벤트 때 못 얻었던 스텔라 쉘리 스킨이나 기타 여러가지 클래식 스킨들이 있었죠. 뭐 브록이나 쉘리, 다이너마이크, 그리고 리코 스킨 같은 거는 지금 이벤트가 끝난 시점부터 카탈로그에 추가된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텔라 쉘리도 블링 오천 개 또는 백사십구 보석으로 카탈로그 탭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 스텔라 쉘리 스킨 이쁘기는 한데 이렇게 궁극기 사운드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분명히 일반 공격 사운드는 나는데 이 궁극기 소리가 어, 안 나가지고 굉장히 좀 허전합니다. 하이퍼차지도 안 나나? 이거 하이퍼차지 쓰고 하차궁 쓰면 또 소리 나거든요. <laughs> 아무튼 뭔가 좀 누락됐는데 이거는 다음 업데이트 때 고쳐주겠죠. 자, 그리고 이번에 나왔던 클래식 스킨들, 뭐 올드스쿨 다이너마이크, 재장전 리코셰, 보안감 쉘리, 보안감 브록, 이런 것들 지금 다 카탈로그 탭에 추가됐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구매 가능합니다. 아, 근데 리코의 하이퍼차지 스킨들은 카탈로그 탭에 추가되지 않고요. 만약에 이번 메가상자에서 못 얻으신 분들은 나중에 돌아올 메가상자에서 뽑아볼 수 있다고 하고요. 상점에서도 뭐 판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어, 이번에 이거 메가상자에서 무조건 뽑아야 이득입니다. 언제 돌아올지 몰라요, 저 스킨들. 자, 그러면 오늘 제가 본계정 열심히 쌓아놓은 무과금 메가상자깡 달려볼 건데, 아, 솔직히 막 부계정으로 거의 백 개 넘게 까본 사람 입장으로서 메가상자 꼴랑 열세 개 가지고 뭐 좋은 거 뽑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상점에 있는 무료 메가상자 요거부터 한번 달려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묵히고 묵혀뒀다가 드디어 열게 됐는데 과연 뭐가 나올지.
아, 남은 아이템 네 개면은 별로입니다. 이거는 어, 빠르게 패스하면 돼. 아, 진짜 이번에 메가상자 하도 많이 까봤더니 남은 아이템 막 여섯 개 이상 아니면 기대가 별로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일단 역시나 메가 상자 어, 얼마 안 깐 계정이라서 이런 잡 아이콘들 이런 게 좀 쏟아져 나오죠. 핀 같은 거. 자, 오메가 상자 핀 뽑았고요.
아, 보석 백 개짜리 진짜 한 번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번에 한 번도 못 뽑았거든요. 그 부계정들 메가상자 싹 다 까면서도. 아, 근데 진짜 이거 본계정은 오늘 뭔가 오, 운이 더 안 좋은 것 같은데. 일단 남은 아이템 오! 오케이, 일곱 개. 그래도 뭐 일곱 개면은 별거 안 나오긴 할 거거든요. 제발. 오케이, 스킨. 남은 아이템 세 개인 거 보니까 스킨이랑 핀이랑 플레이어 아이콘 주는 것 같거든요. 과연? 와! 와! 말도 안 돼! 와, 블링의 절대군주 리코가 여기 본계정에서 나옵니다, 여러분들. 와, 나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이게 여기서 나온다고? 와, 진짜 레전드다, 여러분들. 이거 무과금으로 <laughs> 플레이해서 <laughs> 이거를 뽑은 게 진짜 기적인데, 여러분들. 와, 진짜 대박이다. 아니, 부계정엔 현질이 그렇게 해도 안 나오더니 현질 안 하는 본계정에서는 무료 메가상자에서 이렇게 하차 스킨이 나와버렸습니다. 와, 다음 상자 열어볼게요. 이제는 어, 보석의 절대군주만 뽑으면 될 것 같은데 쉽진 않겠죠. 상자 개수가 워낙 적다 보니까 이 정도면 사실 뭐 만족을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은 남은 아이템 두 개 하나에서 빛나나? 아, 까비. 여섯 개나가 좀 기대를 해봤는데 별거 없었고요. 아, 이제 진짜 상자 얼마 안 남았을 것 같거든요. 남은 아이템 여섯 개. 오! 잠깐만, 내가 넘겼는데 여러분들 방금 보석 백 개 떴죠, 방금? 와, 레전드! <laughs> 보석 백칠 개 떴습니다. 야, 이거 브롤스타즈 현질할 필요가 없네. 아니, 그냥 열심히 스타 토큰 모아가지고 까는 메가상자 보상이 훨씬 좋은데, 여러분들? 와, 이게 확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건지 모르겠는데, 야, 뭐 일단 말이 안 됩니다. 일단 블링 삼백 개 좋구요. 상자 이제 얼마 진짜 안 남았을 거거든요. 남은 아이템 세 개 까비. 이거는 날려주고. 아, 근데 오늘 진짜 뽑을 거 다 뽑았다. 이 정도면은 솔직히 열네 개로 뽑을 수 있는 거 치고는 대만족입니다. 자, 오, 두 개 빛난다. 이거 보석의 절대군주 리코 가능성도 있거든요. 제발 레전드 한번 찍어보자, 제발. 아, 까비. 석기시대 프랭크네요. 이거는 석기시대 프랭크 핀이고요. 아, 뭔가 좀 아쉬운데, 오케이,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열었네요. 어, 근데 리코 하차 스킨, 어, 나 뽑은 거 맞나?
안녕하세요.
오케이, 바로 들어오네요. 이거는 메가상자 열 개 까서 얻은 거고요. 와, 이렇게 되면은 사실 블링의 리코가 진짜 제일 이쁘긴 하거든요.
이러면 이거 다른 스킨 다 싹 다 버리고 블링 리코 쓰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? 와, 진짜 이렇게 해서 제가 본 계정으로 진짜 토큰 딱 네 개 놓친 거 빼고는 매일같이 스타 토큰 열심히 얻어서 이렇게 무과금 무료 메가 상자깡을 해봤는데 확실히 뭔가 체감상 스타 토큰 모아서 얻은 메가 상자들에서 보상이 좀 더 잘 나오는 듯한 뭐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물론 다 운빨이겠지만 아, 오늘 결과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와, 진짜 열심히 모은 보람이 있는데, 자, 그럼 제 본 계정 리코 들고 블링의 절대군주 리코 한번 사용해보러 가볼게요. 와, 진짜 기분이 너무 좋다 여러분들. 이거 흑우 계정이랑 그 부부 부계정이었죠. 그거로는 돈을 싹 다 날렸지만 아, 이거 본 계정에서 이거 블링 리코 뽑았으니까 됐습니다 여러분들. 이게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아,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스킨이거든요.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스킨인데 본계정에 또 이렇게 나와주면은 아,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또 본계정을 자주 플레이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. 오케이, 자, 어, 한번 밀어보자. 오케이, 이쪽 사이드 침투 좋구요. 오케이, 들어갔다. 이러면 어어 어, 잠깐, 어, 잠깐, 이거 잠깐 가져 써주고 까비야. 이거 못 들어가네. 아, 잠깐만. 야, 이거 뭔가 벽 튕, 뭐야, 벽 깨면서 잘 들어갈 각이었는데 아쉽고요. 잘 튕겨주면서 오케이, 튕겨주면서 바로 공기. 그렇지 그렇지. 블링, 아, 까비야. 야, 저 소주 저기 안 잡히네. 아, 그래도 확실히 진짜 블링, 오케이, 한 골 들어갔고요. 우리 팀이 앞에서 잘 들어가줬고, 아, 확실히 진짜 블링 리코가 이쁘긴 하다. 이게 어, 세 개 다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아마 이 블링 리코만 쓸 것 같은데, 어, 이게 진짜 이펙트 너무 괜찮습니다. 이펙트는 어차피 다 똑같지만 색감 자체가 어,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싹 다 녹여주고. 그렇지, 이거 세 명 다 쓰는 것 같은데? 그렇지, 그러면 들어가자. 그, 들어가자. 다이너마이크 뭐해 뭐해, 들어가자. <laughs> 인성질 지리네. 와, 그래도 마지막에 오, 하차공도 아니었는데 그냥 일반 궁극기로 삼 킬 싹쓸이 해버렸네요. 아, 이게 블링 리코지. <laughs> 그 와중에 우리 팀 다이너마이크 불따봉 받았네. 와, 확실히 이번 메가상자 클래식 브롤 이벤트 어, 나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물론 제 보상 결과가 좋아가지고 어, 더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한데, 이번에 하이퍼차지 스킨 이거 되게 이쁘게 잘 만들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오케이, 자, 견제해주고, 자, 오케이, 이쪽에서 프랭크 압박해주면서, 자, 리코 이렇게 때려주고, 그렇지, 내가 더 잘 튕기지롱, 내가 더, 내가 더 잘 튕기지롱. 그렇지, 나이스 잡아주고요. 자, 프랭크 바로 궁극기 면전에 박아주고 이거 잡아주고, 그렇지, 싹쓸이. 어, 어, 근데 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? 아, 까비. 어, 잠깐만, 야, 오케이, 어, 들어갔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오케이, 나이스. 자, 이거, 이거 하차공 한번 각 보자. 여기 애들 다 갇혔을 때 하차공을, 오, 잠깐만, 야, 아파, 아파, 오, 야, 아파, 아파. 오케이, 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오케이, 잡았죠, 저거 리코. 오케이, 나이스 잡았고, 자, 바로 하차공. 그렇지, 하차공 날려주고, 그렇지, 이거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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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못 들어가, 못 들어가나? 아, 까비. 뭔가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아, 이러면 살짝 그냥 빠질게요. 체력 채워주고 이쪽에서 이렇게 리코 압박해주고요. 이거, 이거 이제 못 나오게. 오, 잠깐만요. 오, 오, 이러면은, 오, 이러면 슈팅을 이렇게 나이스.
아, 좋습니다. 이게 또 슈팅 들어가주네, 튕겨가지고. 와, 칠 킬 쌉캐리. 아, 이거 블링리코 되니까 게임 잘 되는데? 어, 상대팀도 블링리코 뽑으신 한국분이네요. 어쩐지 이게 어, 블링리코나 뭐 보석리코 뽑았다고 제보 메일이 많이 오던 거 보니까 이게 확실히 스타 토큰에 모아서 상자를 열어야 뭔가 좋은 게 잘 나오는 느낌. 자, 하차공은 있는데 아, 쓸 각이 안 나오는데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, 이거 하차공은 바로 그냥 오케이. 일단은 뭐 잡았고, 오케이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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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얘들아 나가자, 얘들아 나가자, 얘들아 나가자, 할 수 있다 얘들아. 그렇지, 이거 못 나가나 이거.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. 서지. 예, 오케이 나이스. 어, 잘 나왔고요. 이러면은 어, 라인 압박 좋다. 이 정도 들어왔으면은 이거 할만하거든. 킹만하거든 이거. 그렇지, 나이스 잡았고. 그렇지. 야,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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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야 된다. 오케이, 피해주고요. 피해주고. 그렇지. 바로 서지 궁극기. 그렇지, 나이스. 이인공 싹쓸이 들어갔고요. 어, 이거 난 잡혔는데 어쩔 수 없어. 들어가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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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오케이. 와, 방금 이인공각 제대로 날려주면서 이거는 승리 가져왔죠. 오케이. 아, 진짜 블링리코로 쌉캐리 해버렸죠. 오케이, 이렇게 오늘 제가 클래식 브롤 이벤트 마지막 메가상자깡과 함께 해봤는데, 아, 진짜 한 오십 개씩 까던 계정들보다 이 겨우 열네 개 깐 본 계정의 보상이 더 달달하게 잘 나왔다는 게, 야, 어이가 없지만서도 뭐 기분은 좋게 마무리가 됐네요. 이래서 브롤은 어, 현질 안 해도 되는 갓게임이라니까 여러분들. <laughs> 아무튼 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불바.